아니, 잠깐 모르겠다. 내가 잘 계산을
사미라 이번에는 오리아나 서폿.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이 스킬 구성이 오리아나 서폿이 참 좋아 보여서 한번 하는데요. 가볼게요. 하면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음,
지금 내가 뭘 하고 있는지 알겠지?
어.
말해도 돼. 네 목소리 나와도 상관없어.
아니, 그게 아니라.
지금 몇 명이나 본다고. 솔직히 이거는 진짜 사람 별로 안 해서 이것도 약간 그럴 수도 있겠다. 어우, 진짜 빡세게 하네, 우리. 이 심한 빡세게.
오씨, 설칠 뻔했다, 맞아.
그러게.
아, 씨, 하나밖에 못 먹었네.
어? 이게 안 맞아? 오야, 쟤 아프.
미친놈. 오케이, 딜교. 오, 야, 씨. 좋아. 아, 확실히 다르네. 아, 저거 킬각인데?
쟤 킬각이었지? 형도 킬각이었어.
어, 미친놈. 음. 어, 잠깐만, 얘 누구인데? 어, 미친놈이.
어야.
아, 씨.
아야, 너 죽으면 안 돼. 너 조졌다.
오케이, 피했고. 나이스.
어. 어, 안 죽었어? 어, 나이스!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아, 이거 집 가야 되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어딜. 나의 원딜에게 손을 감히? 야, 나 방어막 있어.
방어막? 오케이.
아, 한 번은 지킬 수 있어.
이거 형이 다 해야 돼, 지금은. 오케이, 3렙 됐고.
저 서폿인데요? <laughs> 야, 집 가자, 집 가자.
집 가자. 이거 아니다. 아, 맞다. 투사체 있지? 좀 빨리 가야 되겠다. 저 스턴 때문에. 응?
오, 아픈데? 오씨. 무서웠어.
집 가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느리다.
집 가자요. 형 집 안 가?
집 가야 되는데.
아, 좀 있긴 하네.
됐다, 집 가도 되겠다. 아, 이게 약간 라인이 우리한테 너무 밀려있어서 포탑방패 주기 싫어가지고 좀 버틴 거야.
응, 응. 아, 버텼어?
오리아나 서폿 가면 당연히 월석재생기 가겠죠?
아, 미니언 오지게 먹었네. 네.
유신이 한 번 안 와주려나? 볼리베어와.
분리병?
오, 너무 좋아. 이런 뭘, 오, 나이스. 잡아요.
아, 못 맞췄다.
아, 마지막. 야, 얘, 볼리베어 조심해라.
일로 가야 되지 않아? 아, 저로 가네. 아, 이거 왜 안 가져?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가야 돼, 이거 가야 돼. 어, 이거 그대로 오나?
어, 잠시만. 나 살기 위해서 썼다? 와, 카타가 있었어? 와, 내 포션 또 팔아야 되네, 이거는. 우리가 좀 더, 그니까 약간 괜찮은 것 같기도 하거든?
아, 근데 오리아나가 먹어버려가지고. 피해, 빼, 빼, 형.
오케이. 야, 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때? 오리아나 좋지?
좋네.
오리아나 나쁘지 않습니다. 일단 첫 템은 무조건 월석재생기 가서 원딜 약간 케어해주는 느낌으로 쭉 가시면 돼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냥 약간 이를 키워준다는 느낌? 문도 콩콩이, 마순팔, 깨달음, 주문자결, 비스페달, 시간 왜곡 물약. 특히 미드 오리아나에서 난입을 콩콩이로 바꿔준 것밖에 없어요. 이래도 나쁘지 않더라고요. 오리아나가 데미지가 그렇게 막 약한 편이 아니라서 이렇게 변경해서 가줘도 약간 딜포터 느낌 나면서 쉴드 가진 느낌? 그러다 이게 W가 둔화가 걸려있어서 나쁘지 않아요.
학살 중입니다.
어? 안 나왔네?
데미지 나쁘지 않죠? 이렇게 다시 부채. 아, 이게 문제네. 이렇게 약간 솔직히 투사체가 좀 느린 느낌이 있어요. 어때, 사미라 약간 느리지 않냐, 투사체? 슈?
투사체.
네, 외사체가 살아야죠. 원딜 따위는 안 지킨다.
응.
어? 그래도 데미지가 나름 괜찮아서 이 사미라랑 조합이 나쁘지 않네요. 사미라가 나름 딜이 괜찮아서.
제압되었습니다.
지금 상대 원딜 진이 와가지고 조금 위험한 것 같기도 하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진거 피하고 와드를 안 박아놨다.
어, 온다, 온다, 온다.
다시 왔네요. 다시 이렇게 해주고
먹을 수 있어?
뭐.
어? 하지 마라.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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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어? 아니야, 너 도망가. 나 살파고.
회복, 회복.
나이스. 아, 근데 살포 안 들어도 살긴 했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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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clears throat> 방어막 있어가지고. 그럼 이제 집 갈게요.
아이고, 아직도 안 나오네.
에코네. 이 궁도 있고 나쁘진 않을 거예요. 좋게 오진 않았는데. 카타 오네요. 우리 한번 카타를 잡으러 올라와 볼까요?
아, 좀 기다렸다 하지. 지금 하네. 어, 이거 튀어, 빼야 될 것 같은데, 아무래도.
어? 아, 이게 왜?
아, 씨발. 열겠네.
네, 도망가. 이게 진이 만피라. 이게 제가 실수를 좀 했네요.
학살 중입니다.
차라리 제국의 망령 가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긴 한데.
학살 중입니다. 더블 킬.
나이스.
그 다음 템을 불의 지팡이. 나 항로 구원도 괜찮은데 여기서는 딜적인 측면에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게 나을 가능성이 좀 높아요. 어차피 서폿은 원딜 잘 키우면 되죠. <laughs> 원딜 알아서 잘 큰 건가? 어? 원딜 어떻게 생각해? 사미라, 너가 잘 큰 거야? 내가 잘 키웠어?
포탑 방패가 사라.
어?
둘 다 잘한 것 같은데? 왜?
뭔 소리야? 내가 잘 키웠다고 말해야지.
<laughs>
당연한 거 아니야? 내가 널 업어 키웠어. 야, 뭐 오나봐.
어, 이게 맞네.
그러게. 요새가 bottom을 많이 하냐? 야!
아, 못 갔다, 이거.
적을 처치.
아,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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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못 잡았어?
일로와, 일로와.
우와, 이거 잡을 수 있나? 이거는 개실수. 와, 나이스.
나이스.
아, 아니네. 현상 걸려있네.
그니까.
사미라 세네.
아, 이게 당연히 7렙이라서 이길 줄 알았는데, 잡혔네.
그러게. 아, 근데 솔직히 아까 그거 너 맞았으면 솔직히 못 따고 죽었을 거 아니야.
<laughs> 맞아, 맞아. 더블 말하는 거지.
차라리 이게 나은 것 같아. 어.
와, 진짜 내가 이거 피할 수 있을까 하고 하면서 피해요, 그럼.
빈궁.
되게 아슬아슬하게 피했어.
잘 안 돼. 솔직히 너 죽고 나, 아니, 나 죽고 너 사는 게 나아. 아, 이를 배웠어야 되는데. 역시 약간 판테온한테 빌리는 게 있네. 역시 티어. 괴물.
어, 글로 간다, 형. 갈게, 갈게. 아, 일로 가야 되는데. 쟤 뭐해, 쟤.
어? 조졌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이거 못 잡을 것 같은데?
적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오, 나이스. 아, 아주. 사미라, 칭찬해.
<laughs>
사미라, 내가 너무 키웠다.
잘 컸네.
사미라, 셌어요. 이게 사미라가 세미라가 잘하네요. 근데 우리가 성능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가 초반에 궁을 한 두 번인가 세 번 날려서 그렇지. 사미라 궁 어땠어?
3이라고?
응.
와, 세더라, 데미지.
애들 궁을 모은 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공을 모은 거?
이게 두 명 다 모았잖아. 그래서 네 스킬이랑 연계가 좋을 거야.
<laughs>
사미라랑 연계가.
아, 그치, 그치. 궁이 특히.
그래서 오리아나 한 거야.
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맞아.
더블 킬.
어, 뭐야.
아, 딴 게 낫다, 야.
Q가 길지가 않네, 생각보다. 생각보다 옛날에 엄청 길게 느껴졌는데. 뭐, 궁이 넓네.
아, 실수. 너무 아예 올 생각을 안 하는 것 같은데?
그런 것 같아. 혼자 있고.
제압되었습니다.
오케이, 먹었다, 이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야, 뭐해?
아, 뭐야, 뭐야, 뭐야. 나 뭐해, 나 뭐해.
어.
방어막. 가끔 이게 움직이면서 클릭을 해야 되니까. 빼자, 빼자, 일로, 일로. 아씨, 저거 삥 안 났으면 잡은 건데. 실수했네.
어? 어, 다행히 움직여져가지고.
너무
나 와드 좀 갖고 올게.
피하기 시작한 거.
약간 이거 볼페 때문에 불안하다. 왜 이렇게 오냐, 우리한테, 근데.
기가겠네, 저거. 나이스. 오케이, 이거 가자, 형.
그러면 이제 탔다고 대놓고 애들 오면.
오, 예, 예, 예.
아, 그렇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오리아나가 약하네. 진짜 좋은데 애매하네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러면 안 돼요. 카메라는 쑥쑥 크는구만.
<laughs> 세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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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인.
왜 미드랑 정글이 엄청 잘해주네요. 나 없어도 이길 것 같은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리아나가 수가 조금 애매하긴 하네.
행복했네.
Yes. 썰에
Bottom 차이.
bottom 차이가 좀 컸어요. 그러니까 원딜 차이가 좀 컸어요. 원딜 차이가.
<laughs>